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로 세계적인 호평을 이뤄낸 넥슨의 기적 민트로켓, 큰 흥행과 높은 평가까지 받으면서 이름이 널리 알려진 와중에 한 영상을 공개하게 되면서 또 한 번 사람들의 이목을 끌게 됩니다. 한국에서 상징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동물인 호랑이를 이용한 각종 몬스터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무사, 건축 양식까지 한국적인 요소들로 게임을 가득 메워놓은 모습이었습니다. 무기나 배경이 다소 판타지스럽긴 하면서도 생각보다 고증을 지킨 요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호랑이 잡는 특수부대인 차코갑사, 소형 바주카포인 여러 총통들, 조선의 검 환도, 한국의 상징처럼 사용되어 왔던 오방색을 각 캐릭터들의 포인트로 사용하는 등 게임적 허용을 통해 한국적인 색채를 굉장히 강하게 뿜어내고 있습니다. 마치 조선소울이라는 이름이 어울릴 만큼 우리에게는 익숙한 두 가지를 적절하게 섞은 게임이었죠. 아쉽게도 이 영상은 민트로켓의 테크 데모 영상으로 실제로 개발 중인 게임이 아니라 와, 우리 이런 기술력 가지고 있어요 하고 기술적으로 자랑하는 영상입니다. 세간에서는 테크 데모로 일단 반응 좀 보고 반응이 좋으면 윗선에 보고 좀 하고 비벼가지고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냥 단순히 기술 시연에 지나지 않은 영상이라는 게 좀 아쉬운 소식이라면 아쉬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캬, 이게 게임으로 나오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보다가 문득 든 생각이 있었습니다. 일본은 사무라이를 이용한 고스트 오브 쓰시마, 세키로, 인왕, 그 밖에 수많은 사무라이 관련 소재들, 중국은 무협, 쿵푸, 삼국지, 서유기를 이용한 삼탈워, 와룡, 나라카블레이드, 시프, 그 밖에도 역사를 기반으로 한 게임들이 많습니다. 그에 반해 한국적인 역사를 기반으로 한 게임은 음... 검은 사막 아침의 나라? 물론 현대 한국을 배경으로 한 게임들은 국내에서 종종 보이곤 하지만 뭔가 전통적인 한국의 모습을 그려낸 게임은 지금 당장 오 초 안에 떠올려보라고 한들 생각나는 게임이 정말 손에 꼽습니다. 왜 이럴까요? 한국의 전통이 일본과 중국에 비해서 매력이 없나? 아직 한국의 전통이 세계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가? 이런 이유도 있겠지만 일단 매력적인 소재에 대한 충분한 연구와 발굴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게임을 벗어나서 미디어 쪽으로 넓혀간다고 해도 전통적인 사극을 제외한 한국의 모습을 다룬 이야기들은 굉장히 드뭅니다. 킹덤? 솔직히 한국적인 소재라기보단 한국을 배경으로 한 좀비물에 가깝다고 봐야죠. 그럼 무얼 소재로 만들 수 있을까? 라고 떠올려봐도 전통적인 한국의 모습으로 미디어화나 게임화시킬 수 있는 소재는 생각보다 별로 떠오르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중국의 쿵푸, 삼국지, 서유기는 이미 예전부터 동아시아에 뿌리 깊게 퍼진 판타지 소재로 꾸준하게 중국의 각종 미디어에서 소개되고 사람들의 뇌리에 박혔습니다. 일본도 사무라이 원툴이라고는 하지만 특유의 사무라이 정신과 칼을 이용한 로망이 합쳐지면서 예전부터 여러 미디어를 통해 알려져 왔었죠. 한국은? 음...
음... 없죠? 물론 소재 자체가 없는 건 아니지만 한국인인 우리조차도 당장 떠오르는 게 별로 없는 만큼 한국적인 판타지는 국내에서조차 미디어화를 통한 노출이 적었던 편입니다. 그나마 있다면 조선시대에 담당 특수부대를 설립할 정도로 공포의 대상이자 어떤 상징의 대상이었던 호랑이 정도가 있죠. 실제로 이번에 공개한 민트로켓의 영상을 보면 핵심적인 소재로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 밖에도 우리의 유구한 전통인 단군 신화라던가 여러가지 민담 등 소재거리가 다양하긴 하죠. 그러나 아직까진 대중적으로 이러한 소재들이 익숙하지 않다는 건 사실입니다. 만약 이걸 가지고 만든다고 해도 기초적인 고증 자료부터 시작해서 이런 소재들을 게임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는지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널리 쓰이는 유럽풍 중세 판타지 게임을 만드는 것보다 불리하죠. 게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유럽의 중세풍인 걸 생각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의 서유기 삼국지나 일본의 사무라이도 이와 마찬가지인 이유이고요. 그동안 많은 게임사들이 유럽의 중세 판타지풍으로 게임을 제작해왔던 건 결국 게임을 태동시키고 발전시켜왔던 미국에서 제작한 게임들이 대부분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한 자료나 레퍼런스가 널리고 널렸을 겁니다. 쉽게 말해 큰 노력을 가지지 않아도 어느 정도 틀이 마련되어 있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소재라는 거죠. 결론을 내보자면 한국에는 그렇게 소재들이 없냐? 물론 아닙니다. 소재만으로 보면 차고 넘치죠. 하지만 그만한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런 시도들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하지 않았으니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 아무도 하지 않는 무한의 굴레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검은 사막이 보여준 아침의 나라는 여러모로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메이저 게임 중에서 이렇게 한국적인 것으로 다듬어낸 게임은 바람의 나라 이후 거의 없다시피 했거든요. 임진록, 거상, 당장 떠오르는 건 이 정도? 특히 검은 사막이 글로벌 서비스 중인 게임이고 이번 아침의 나라 평가 또한 호평을 받은 걸 생각해보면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번 민트 로켓의 영상은 테크 데모 영상에 불과하지만 착호갑사를 배경으로 오방색의 이용이라는 한국색 더하기, 범이라는 한국적인 소재로 디자인한 몬스터, 각종 조선시대 무기 등 나름대로 한국적인 모습을 판타지로 재해석하려는 노력들이 엿보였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무슨 한국이냐 그냥 판타지나 만들어라 라는 소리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움직임이 조금이나마 하나둘씩 보인다는 건 개발자들이 한국적인 것을 사용해도 해외에서 한국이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먹힐 수도 있다 라는 자신감을 얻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검은 사막이 최전선에서 이를 어느 정도 증명한 셈이기도 하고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 점점 알려지고 있지만 전통적인 모습보다는 현대적인 모습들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러한 노력들이 세계적으로 한국의 전통을 알리는 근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도 세키로 같은 거, 고스트 오브 스시마 같은 거 만들어보자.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